로마서 6장 8, 9절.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뜨거운 얼음, 따뜻한 냉면, 시원한 불이 존재할까요? 있을 수 없는 모순이기에 존재하기란 불가능합니다. 그럼 죽음이 생명을 품을 수 있을까요? 죽는 것과 사는 것은 전혀 반대입니다. 공통점을 찾을 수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 무덤을 보고 생명을 떠올릴 사람은 없습니다. 무덤에 굳이 어떤 상징을 부여하지 않아도 무덤은 그 자체로 끝, 절망, 죽음을 연상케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죽음과 생명이 만난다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6장 8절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이라는 말과 그와 함께 살 줄을 이라는 정반대의 말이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죽음 안에 우리에게 주어질 생명이 반드시 있다는 말입니다. 그와 함께 살 것이라는 말은 미래이지만 그 미래는 현재를 품은 미래입니다. 예수님의 그분의 죽으심에 생명이 포장되어 있고 그 생명이 우리에게 찬란한 미래를 선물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우리를 삼키려는 죽음을 죽였기 때문에 더 이상 죽음이 우리의 미래에 영향을 끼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습니까? 아니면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까? 많은 이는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분은 단순히 죄에 대한 해결사로 오신 것이 목적의 전부가 아닙니다. AS센터 직원은 고장난 부분을 수리하고 가면 그만입니다. 그 직원을 굳이 사랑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문제를 해결하고 홀연히 떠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죄의 문제 해결뿐 아니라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려는 꿈을 가지고 계십니다. 용서에는 소극적인 용서가 있고 적극적인 용서가 있습니다. 소극적인 용서는 나는 더 이상 너의 죄를 묻지 않겠다라는 선언이 소극적인 용서라면, 적극적인 용서는 나는 너를 용서할 뿐 아니라 너와 더 친밀한 관계로 지내고 싶다라는 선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소극적인 용서뿐 아니라 적극적인 용서까지 나아가셨습니다. 죄를 용서해 주시기만 하면 될 텐데 왜 적극적으로 친밀한 관계를 원하셨을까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며 하나님의 나라라는 큰 비전에 사랑하는 우리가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 안에는 언제나 우리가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들어있어야 비로소 완성됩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미래에는 우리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미래는 그분이 선물한 미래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카데미가 놓친 최고의 영화로 뽑혔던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살인 혐의로 누명을 쓰고 수감된 촉망받는 은행 부지점장 앤디가 결국 탈출에 성공하고 자유를 찾게 된 이야기입니다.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은 감옥에서 결정적으로 자신을 도와준 레드라는 친구가 자유의 몸이 된 후 해변에서 재회하는 감동적인 장면으로 끝이 납니다. 영화 후반부에 탈출에 성공한 앤디가 레드를 위해 쓴 편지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잊지 말아요. 희망은 좋은 거예요. 가장 좋은 것 중 하나죠. 좋은 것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요. 영화 속 이 대사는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잊지 말아요. 희망은 좋은 거예요. 예수님이 주신 미래는 절대로 사라지지 않아요.